오늘은 살짝 쿵, 신기한 걸 먹어보려고 나왔습니다. 원래는 뱀을 한번 좀 먹어보자고 했는데, 뱀이 생각보다 엄청 비싸더라고요. 한 사람당 100만 동 이상 줘야 된다고 해서, 좀 포기하고, 뭘 먹어볼까 하고, 뭐, 개미 알도 있고, 메뚜기 튀김, 전갈 튀김, 뭐, 이런 것도 있었는데, 그냥 무난하게, 달팽이, 여인가봐요. 뭔가 새로운 요리에 도전하러 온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데 일단 달팽이도 종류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리스 달팽이 마늘 달팽이 달콤한 달팽이 <laughs> 음, 사실 저는 달팽이 요리를 예전에도 한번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더큰 프랑스 달팽이였는데요 이번에는 작은 베트남 달팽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프랑스 달팽이는 훨씬 컸던 것 같은데 네. 여긴좀 달팽이가 작은 것 같아요. 예, 예, that's why 달팽이 먹방. Mountain, Mountain Jelly. m o u n t v e 제가 프랑스에서 먹은 달팽이 맛이 이 맛이었어요. 버터 맛이랑 여기 에 치즈만 조금 들어있었어요. 이거는 달팽이는 아닌데요? 그죠, 달팽이 아니야. 뭐... 저기. 저, 저게, 저기. 거드 식감은? 식감은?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녀감이 좋네 이이양념이 되게 은은양념가이 녀석은 이녀석이 녀석은 이요석은이녀네이녀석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y e 내려와서 바디 벤뭐 담아있어 담아있어 와이걸쭉 뻗어야죠 근데 뻗로 이게 안돼 이게 옆에 스위치를 눌러서 펴줘요 아, 눌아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네나 이거를 들고 찍어야 돼 보하게 네, 한상다 먹었는데요. 이 앞에 과일을 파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과일을 사서 식당 안에서 먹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옆에 치킨을 팔아요. 치킨을 사서 이 식당에 와서 먹어도 뭐라고 말을 안 해요. 저희가 허락을 다 받았거든요. 오빠, 치킨 사왔어. 와 오빠, 치킨. 했어요. 예, 치킨. 있어요. 얼마예요? 이십칠만 동아쟤와와 필리핀에서 이십칠만 동 있어 원원 치킨을 했지. 야 한국 같은 경우는 이 식당에서 외부 음식 들고 와서 먹는 게 완전 네. 그죠? 완전 네. 비매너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밖에서 치킨을 사와서 먹고 파인애플을 사와서 먹고. 대비 일 얼마 수 칠백 그람 칠백 그램. 오 맛있겠다. looks good yes. 과연 베트남의 다이브는 어떤 맛인지. 음 살짝 질기지만 쫀득쫀득한 맛이야. 그래, yeah, 해요 yeah. yeah, yeah. <목소리도> 한국 채팅과는 전혀 다른 맛이에요 d i f f e r e t t r y 이 like right? s very c o oh, yeah. because 이 sure, but... like 한국 닭발이랑은 좀 전혀 다르게 얘가 <laughs> 좀 강해 <laughs> 보여 스트롱. 베트남 닭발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이 생긴 모습부터가 이게 과연 닭인가 싶은 모습이죠? 오미끄러 okay. 어, 미끌려 음 콜라겐이 듬뿍 들어있는 맛음 맛있어 음 제가 이번에 여행하면서 처음으로 닭발을 먹게 됐어요 근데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아요 <laughs> 아, 잘 먹었다. <laughs> 왜또 왜 여기서 또 싸우고 있어? 왜? 어다 네가 다네가 다. 오, 네 닭을 반 마리만 시켰는데 닭발이 두 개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우리 닭발 두개 줬냐? 그러니까 반으로 나누면 한쪽은 이제 머리를 갖고 가던가 다른 한쪽은 닭발을 두 개를 갖고 가던가 그렇게 준다고 하더라고요. 왜우리면 닭을 팔때 무게를 달아서 팔니까? 네. 무게를 달아서 팔면 이제 중량별로야. 중량별로 해야 되는데 그뭐 다리 두개 들어가면 더 무거워지니까. 아. 근데 우리처럼 좀 닭발 별로 안 즐기는 사람들은 손해잖아요. 음. 그러면 이제 머리를 머리를 <laughs> 달라고 하던 게 확인. 근데 머리는 더 싫어. 머리는 더 싫어. <laughs> <laughs> 머리는 더 닭발은 뭐 까지 거뭐 한국에서도 많이 먹으니까 <laughs> 이런 것들 살 때도 이렇게 다 먹어보고 사는구나. <laughs>

베어 스트리트. 아하. 베어 스트리트. 에이저스. 미 미니 베어 스트리트, 라이트? 미니. 예, 미니 베어 스트리트, 더 오리지널 베어 스트리트. 어, 네. 라이트? 중국도 혼돈의 도가니였었는데 여기는 뭔가 더욱 더 혼란스럽다. 중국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혼란스러운 곳입니다. 하노이의 유명한 관광지 Feels Street? Feels feel so good. This is a beer Street Yeah. Right? Still early. It's uh, a chip. Uh still early. Later, like 10, yes. 11 is uh, full. Uh huh. Ten or eleven. Yeah, yeah. Yes? Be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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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uh -huh. Oh yeah. Uh, the, there's the yes. The, uh, seafood. Ah, yogi. Okay. okay. I'm more handsome in that view, hey right? 이렇게 해리먹리수 정말 맛있습니다. 싸고 맛있다 <웃음> <웃음> 이분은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다가 바로 이렇게 요리를 해서 주십니다. 이게 약간 우리나라 콘치즈 같은 건데요. 대신 치즈 대신 버터랑 여기 새우가 들어가요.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손님이 어이 하면은 딱 멈춰서 바로 조리를 시작하고 뭐 5분도 안 돼서 이렇게 딱한 접시 만들어서 내주는 거죠. 오케이, 땡 큐. 예스. 이거 전부 다에 우리나라 돈만 원. 맞죠? 만 원. 지금 떨이라고. 나이타 h t t 만원. 만 30. Banon. b a n 서 n Bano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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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나 n o n Banon. Banon. b a n o 여 Bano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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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밥을 먹자면서 지금 여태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.